여기 Welcome to 홍콩. 바닷속에 있는 터널을 지나가고 있어요.
좋은데? 야, 이게 이렇게 또 가보기도 하네. 그치?
이따가는 스타페리를 타고 위로 올라갈 거고요.
어.
지금은 밑으로 차를 타고 이동 중입니다.
택시를 타고.
가보자고. 이제 저희는 호텔에 짐을 먼저 맡기고 아직은 체크인 시간 전이라서 이제 스타페리 터미널로 이동해서 다시 홍콩섬으로 이동을 합니다. <laughs>
우리 저희가
갑자기 줄을 엄청 섰어.
그러니까 뒤로 맛있어. 부드럽다 해야 되나? 그지?
음,
소스가 달라. 우리나라 거 달라.
시원해.
이게 맛있는데?
아우 뜨거워. 깔았다고 등록이 바로 되지 않잖아, 뭐.
지금 한 시야. 가서 바로 밥 먹어야 돼.
어딜 가나요?
지금 팀호완 딤섬 먹으러 가는데 붐비면 다른 딤섬집으로 갈 거예요.
응.
똑같이 생겼어.
뭐를 게임하지?
가족 사진.
그게 아니라 핸드폰 돼.
여기 있잖아, 가족은.
어, 이상해?
이거? 난다.
그치?
있긴 있어.
아니야.
나도 뭐 씹은 것 같은데.
아, thank you.
이 껍질 같아 왜?
아까 그거 같은데? 색깔이 보라색 그 하얀 색깔 아까. 먹어봐, 어떤가?
짭짤한 그냥.
이름이 문화적이야.
아. 음.
저 사람들 이거 약간 짧.
오, city view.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아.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라고 이름이 돼 있어. 그리고 모마 디자인 스튜디오. 비싼 식당에 왔어요.
플라스틱이 아니야. 저기는 무슨 오늘 이벤트인가 보다.
짠! 됐어.
어, 예. 마라맛.
어두워서 보이진 않지만 깜포새우라고 합니다.
예? 마라, 마라맛.
왜 맵나 했더니 고추 씹었어 내가.
음!
새우는 엄청 탱글탱글하다.
음.
맛있다.
오. 마술쇼.
내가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아까운데?
이걸 싸서 먹는
베이징 덕.
아.
맛있다. 음.
엄청
네. 먹어봐야지. 먹고 있나?
이것, 이, 이것도 그 마라향 그, 그 느낌이야?
음, 연두부 같아. 마파두부.
잘 안 나. 근데 혹시 혼자 하는데?
에.
많이 소통한데?
근데 밖에는 노래가 나와.
아, 소리 나는 것 같아.
소리가 난다고?
랍스타야?
게살, 게살.
게살이야? 이게?
내가 뭘 시킨지 모르겠어. 사진
새우 같은
이 층 버스.
뭐지? 소스 뿌리고 아 이거 스파이시.
이제는 템플 스트리트 아시안 갔다가 숙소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와, 맥주를 샀어요.
블루걸 먹어보네. 블루걸 먹어봐.
<laughs> 귀, 귀엽네.
그게 런던어.
블루걸 맥주. 이게 홍콩 맥주인가? 어, 흘렸대요.
치우세요. <laughs>
어?
짠.
짠.
블루걸 먹어보고 싶었어 이거.
블루보이는
집에 갔대, 헤어졌대.
이거는 뭔가 과일 맛이 더 난다. 라거는 아닌데?
보지 맥주 좀
그냥 그냥 맥주인데?
저,
아나 봐.
약간 달달, 끝맛이 조금 달달해. 근데 탄산이 좀 센데?
음.
김가루 너무 많아.
아니 답을 다 다르게 해줘야지.
양고기 꼬치입니다. 아까 야시장에 샀던 거.
왜 다 답 똑같아?
아유,
컨트롤 C 컨트롤 V야.
뭐 그냥 뭐 향신료 넣고
음. 양고기는 그냥 양고기인데?
음.
문어 먹어봐, 승현아.
양꼬치 맛.
문어 먹어.
양꼬치.
쭈라를 먹잖아.
그러니까 문어.
양갈비집 가서 맨날 먹었으면서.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할머니.
한번 드셔봐.
생겼습니다.
아버지.
아, 음,
음.
이게 몇 개나 들었냐 이게?
맛있어.
많이 들었어요.
음,
어, 많이 들었네 진짜.
맛있어. 맛있어.
내 거 세 개다.
응?
아까 니꺼 내꺼 걸리냐.
이 때문에. 이 때문에.